시청자분들한테 저 뿌리겠습니다.
제가 두 개 뽑으면 끝날 것 같아요.
한 개 뽑아도 안 돼요. 한 개 뽑아도 제가 집니다.
자, 일단 그럼 턱형 up 올라오고 있네요.
아, 제발 형님들.
근데 내 뽑으려는데 여자분이 사라졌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좋은 타이밍입니다.
약간 힘이 빠지는데요.
엄청 좋은 타이밍이에요.
힘이 싹 빠지는데 막판 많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막판입니다.
그러면 밑에 거 안 가고 내가 위에 거를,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12판, 12판, 딱 제발 12판. 아, 제발 12판.
자, 루피를 한번.
형님 지금 2점짜리 뽑아서는 의미가 없어요, 형님한테.
그렇지.
진짜로. 예.
뭐 좀 어려운 건데요. 어?
아, 들어간다.
아, 약간 들어갔고요.
아니, 근데 솔직히 제가 다 밀어놨어요, 솔직히.
아니, 이건 내가 밀은 거야.
그래요?
루피는, 아, 좋됐다. 아, 안 가요. 그러면, 어?
어, 뭐야?
어? 아! <laughs>
와, 이거 주작하네. 역시 기계가 다 주작이 있어요.
실패했습니다.
예.
다시 루피 쪽으로. 루피가, 자, 루피 갑니다. 촤카타 공기가 한 개만 뽑으면 지금 내가 이길 가능성이 높은데 왜 이렇게 안 맞죠? 다시 갑니다. 아!
와, 진짜 집중이 안 되네요. 그 분이 없어서.
어디 갔노? 아까 전에 드래곤 준다 했는데.
와, 진짜 역시 소희짱 형님이 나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제는 여자 옆에 없으면 안 됩니다.
여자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여자 옆에 있어야 돼요. 야, 이거 보세요.
아!
이제 집중을 못, 아까 그분 때문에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진짜.
7번 남았습니다. 이거 턱형 오늘 이기면 레전드인가요, 형님들?
안 봐줍니다.
이거 턱형 오늘 이기면 레전드입니다. 이거 오늘 턱형 이기면 레전드예요. 자, 여성분 생각하세요.
아, 여자분 빨리, 빨리 오세요.
아까 여성분의 다리를.
빨리 오세요. 어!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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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안 들어가요.
6번 남았어요. 6번 남았습니다.
아,
6번 남았어요.
여자분이 없으니까 반바지를 봐야 되는데요. 쉬어! 어!
아, 안 돼!
역시 반바지.
아, 진짜 환장하겠네. 형 진짜 핫팬츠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한 개 더 뽑아버려야 됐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세게 다. 턱형 이제 뽑기게 손 발을 못 들이게.
턱형이 아니라 쇼리 누나가 턱형이라고 부르니까 형님도 턱형이라 그러네.
아, 쇼리 누나 턱형이 불러? 나
예, 쇼리 누나가 턱형이라 그러잖아요.
아니 원래 우리 턱형이라 불러.
턱형이라고요. 아, 그러니까 쇼리 누나가 맨날 야 턱형아 턱형아 이런다고요.
턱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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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형.
아, 턱형이 아니라 턱형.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뽑기게 발을 못 붙이게 만들어주겠어. 어? 감히 어디 소희짱에게 내가 안 봐주면 내가 까루 형도 이긴 사람이야.
아, 씨에브랄. 아, 턱형.
자, 3점, 3점, 6점. 아.
그러면 이거 어차피 두 번밖에 안 남았으니까 뽑아가지고 넣어달라고?
저 주세요. 아니요. 아, 지금 제가 뽑으려 했죠.
아니, 이거 뽑아준대 줄게 하면. 좋다.
그게 뭐가 좋아요?
들어갔잖아.
들어왔어요? 그래요?
이게 약간 비비탄이 휘어.
아.
절대적으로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감안하고 쏴야 됩니다. 이 한 판에, 마지막 판에 뽑습니다. 아, 아깝이 아깝소. 한 번만 딱 들어가면 되는데, 이거. 내 거 좀 뽑아줘봐.
아.
몇 개, 두 개 뽑았나? 한 개 뽑았나? 아, 6점짜리가,
6점. 자, 그럼 형님, 그러면. 자, 한번 6점.
9점,
자, 이쪽에서 볼까요?
1점, 어?
이쪽에서?
예. 야, 이거 차 올라간다. 여기 있어, 여기.
여기서?
한번 최종 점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형님 거죠?
최종 점수.
자, 형님 거 어디야? 여기다, 여기. 아, 나 졌는데. 아.
하나,
네?
하나 아까 이분이 주신다 그랬어요.
어? 네, 아, 끝나고 줄 거예요. 네, 전 말고요.
아니, 아까 마지막에 없었잖아요.
<laughs>
마지막에 없어갖고 제가 겨우 뽑았어요. 힘을 줬어야지.
오케이, 자, 형님, 일단 이거 몇 점이죠?
장난이에요. 괜찮아요.
아니야, 드릴게요.
이거?
일단 한 개씩 계산해 봅시다.
이거 9점.
9,
아니,
아니.
11.
장난이 안 주셔도 돼요.
아니, 드릴게요. 어차피 필요가 없어가지고.
아,
네, 9, 11, 13.
사주세요. 필요 없으면.
돈 주세요.
14? 형님 밑에 있는 거 3개 뽑지 않았어요? 맨 밑에 있는 거?
어디 갔노?
그러니까 맨 밑에 있는 2점을 3개를 뽑았어요, 아까.
그거 어디 갔노, 그러니까. 내가 한 개. 이거는 어째서 9점.
이거 다 위에 있던 거 맞아요?
위에, 이거 다 이거는 위에 있는 거야, 이거는.
아, 레오 맞네.
이거는 위에.
아, 그럼 이게 2점, 2점, 2점이네. 두 개가 2점이네. 맞아요?
13점.
예.
13점. 자, 한번 꺼내봅시다.
자, 일단 형님 거 걱정. 자, 아까 탱크 이거 제가 다 뽑아놓은 거.
10점. 에이.
예, 솔직히 제가 다 얹혀먹기로.
에이.
이거 근데 조종되는 건가요?
아시지?
와.
대포도 나가, 이거. 누르면.
총알 나가요?
그러면 23점.
23점.
요게 5, 10점짜리. 윷놀이에서. 윷놀이 거 따로 빼야 돼.
아, 10점. 23점에 33점.
이게 10점. 33점.
자, 이거 5점. 그쵸, 맞죠? 아니다. 5점 맞네.
5점.
네, 맞죠?
5점.
자, 38점.
38점.
이거 아까 3점이죠?
3점.
예.
그러면 41점.
41점. 이거 42점.
42점.
40, 이거 어디 갔죠?
어디 갔노? 1점짜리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네.
넣어주세요. 43.
43.
13.
자, 44.
뭐야 이거?
44. 44.
44?
예. 자, 44점.
44점. 자, 과연 턱형은 몇 점일까요?
아, 양심적으로 갑시다, 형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적, 에이, 주작 안 합니다, 우리는.
오케이. 자, 이거 아까 13점이죠?
응? 그래, 13점 하자.
13점. 예, 13점.
13점. 이 뭐야?
이거 아까 그 뭐야.
윷놀이야? 아닌데 뭐지? 어디서 뽑았지, 이거?
이거 10점. 10점짜리.
이거 왜 10점이야?
아까 윷놀이에서 뽑은 거. 자꾸 나만 의심하네? 저는 아까 여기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그게 아니고, 내가 못 본 것 같아가지고.
이상하네, 이분.
10점, 오케이.
아, 10점. 예. 23점.
23점. 점수가 벌써 높은데?
예?
아, 23점에, 이거는 몇 점이더라?
어? 이거 5점.
뭐야, 5점이야?
어?
1점인가 2점인데?
형님, 이거 아까.
이거 밑에 있던 거야. 야, 이 수작할래, 너. 이게 뭐 5점이야?
아, 처음에 했던 거. 처음에 했던 거예요. 처음에 들어갔던 거.
그걸 1점인가?
처음에.
1점 봐라.
저한테는 3점.
채팅창에 다 있어, 봐봐.
저한테는 3점이었잖아요, 형님.
어?
저한테 3점이었잖아요. 기억 안 나세요?
아니, 1점 아니면 2점인데, 지금 채팅창 1점이랑은 채팅창이 제일 잘 알아.
예.
그러면,
아니, 근데 저한테 핸디캡을 주기로 처음부터 했었잖아요, 점수로. 기억 안 나세요?
했지?
1점을 2점으로 하기로 했잖아요, 저는.
그렇지?
그쵸? 그러니까 이게 2점이죠.
아까 3점이라며. 주작했으니까 1점. 자, 그 다음에, 24점.
24점. 이제부터 주장 안 할게요. 오케이?
요거 1점씩.
24점. 예. 근데 이건 저한테 3점씩이라고 그래. 처음부터.
야, 조카, 씨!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윷놀이에서 뽑은 거야, 그거!
원래 여기 맨 밑에 있는 거 있죠?
그래.
형님이 뽑으면 1점.
아, 이거는 윷놀이래도, 이거?
근데 저한테
이거 두 개? 윷놀이 1점.
윷놀이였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거는 윷놀이에 있던 거야. 어? 그러면 몇 점이야? 26점.
예.
예, 윷놀이네, 윷놀이.
이건 저한테 5점이었잖아요. 맞죠?
그래, 이거 맞아.
기억나시죠? 예. 그럼 31점.
그러면,
26점. 이게 계산이 안 되시네.
잠깐 못 마크 나왔노? 존나 안 같은데?
뭐가 왜 그러세요?
야, 주작하지 마. 다 뽑아!
아.
<laughs> 야, 뽑아. 야, 주작 같은데?
왜, 아니, 뭐가, 뭔 주작을 해요?
아, 뭐, 뽑아, 일단.
이게 이상하네. 자꾸 나만 의심을 해. 제가 형님 의심했어요.
그래.
이거 1점인데.
2점, 2점.
아, 맞아요.
이게 2점씩이야.
네, 31점.
이거 두 개 2점이야.
30, 아, 맞아요. 예, 31점인데, 35점. 31점. <laughs>
<laughs> 이 새끼. 다 있어봐, 이게. 30점 맞음, 이거?
아, 맞아. 30, 26점, 아까. 26점. 근데 31점.
그래, 31점, 그러면.
맞잖아요.
31점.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이거 1점씩인데 2점.
그래, 2점.
예, 맞아요.
2점.
33점. 그리고 이거 아까 2점. 맞죠? 33, 35점. 자, 이거 몇 점? 이거 아까 2점씩, 아까 맨 밑에 있던 거 맞잖아요.
다 2점 해. 그래도 이겼네.
예.
30.
내가 44점이니까. 너 점수 쳐줘도 안 되네.
자, 10점.
끝났어. 뭘 봐. 야, 탱크가 10점인데.
10점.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10점.
다 가져와 빨리.
10점. 23점. 아니.
이거 두 개면 20점이야. 이거 두 개면 20점.
네. 이거 아까 몇, 이거 10점.
13점. 이거 13점이제. 33점이제.
33점이에요, 왜? 23점.
한 개 10개 생겨. 33점이제. 38점이제. 41점이제. 1, 2, 3. 다 가져와 빨리. 올인! 올인!
아! 아!
이거 한 개 가져가 그러면. 자.
아니요, 형님. 잠시만요. 아, 그래도 형님.
야, 그러면
말이 내기였지 솔직히 이건 아니죠.
일단 내가 다 이겼잖아. 근데 우리 혁영이 고생했으니까 혁영이 네가 필요한 걸 줄게.
그렇죠. 그렇지만. 그렇죠. 아, 오케이. 그럼 제가 필요한 거 일단 탱크랑.
어?
형님 거 아는 마음을 안 하셨잖아요.
<laughs> 야, 너무 바로 비싼 거 고르는 거잖아.
일단 제가 필요한 거 탱크랑 저도 집에 사실 일단 장식이 필요합니다. 형님 이거 필요하세요?
아니야, 필요 없어.
솔직하게.
필요 없긴 해.
이 시청자들한테 주기나 더 하겠어요, 솔직히.
아니, 나는 팔기는 파는데.
아, 이거
팔기는 팔지만.
솔직히 진짜 필요해요.
그거 이건 네가 필요하다 했으니까. 그거 네 가져가고.
진짜 필요하고.
야, 이거 스피커도 좋아. 이거 휴대폰 꽂아놔면 바로 음악 들을 수 있어.
아, 정말 좋아요. 예.
이거.
아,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일단 봉투가 좀 필요해서.
야, 장식 하려면 피규어 같은 거 가져가, 피규어.
피규어요?
이거 아까 근데 이거 조로를 안 좋아한다며.
네, 저 진짜 원피스에서 조로 제일 싫어해요. 맨날 지잖아요, 이 새끼. 칼만 3개 들고 있으면 뭐합니까? 맨날 져요.
제일 멋있는데 왜?
저 필요 없고요. 저희 뭐예요?
쌍안경.
쌍안경?
멀티스코프. 와, 나이트네, 나이트. 밤에도 볼 수 있네. 지린다, 지려.
밤에도? 아, 저는 그냥 진짜 필요한 것만 가져갈게요.
이건 뭐지, 이거?
진짜 필요한 것만.
야, 샤넬 가져갈래?
샤넬 뭔데요, 이거?
향수인가?
향수?
뭐야, 뭔지 모르겠네. 뜯어봐야 알지.
자, 이거 가져갈게요. 이건 뭐예요?
이게 뭐야?
오, 야, 나, 나 필요해.
그래, 이거 차에 홀더. 아까 이거 차 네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저 차 없다니까요.
<laughs>
왜 자꾸 저보러 차 있다 그러세요?
나 모르지, 이 차 있는지 없는지.
왜 자꾸 저보러 차 있다 그러시지?
이건 안 써, 이거? 블루투스 헤드셋?
네?
이거
이런 거 비싸잖아요.
비싸지?
예, 그런 건 괜찮습니다.
아니, 비싼 거 가져가.
아니에요.
어차피 나 이거 다 기부할 거야, 받은 거.
아니에요.
니 안 가져가면.
스피커.
그러면은
커피 한 잔 타 먹어 저거. 그래.
블루투스 헤드셋 저 쓰는 방법을 모릅니다. 예.
뭘 몰라, 그 키면 되는데 휴대폰에서.
아, 진짜요? 이거 꽂으면 돼요, 핸드폰에?
꽂는 게 아니고 블루투스라고. 이거 키고 블루투스 휴대폰 블루투스 딱 키면 무선으로 자동 연결되는 거야. 그렇게 이거 쓰지 누가
오. 오.
목에 딱 걸고.
우와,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laughs> 아,
형님, 그런데 이런 것도 진짜 시청자들이 좋아하세요? 이런 거 솔직히 쉽게 뽑잖아요.
이런 건 그냥 덤으로 주는 거지. 이걸 무지개 팔아 이걸.
아, 서비스로.
야, 이거 근데 선풍기네. 자가발전 돌려가지고.
이거 뭐예요?
흉기.
예?
흉기.
흉기?
흉기. 무기입니다, 무기.
아. 형님, 근데 오늘 저희 의미 없었어요. 아시죠?
어?
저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요.
야, 씨, 제대로 이중, 니 지금 니 오늘 쓴 거에 반은 건졌다, 야, 지금은.
이거 아이폰 그거네. 그러면 형님, 제가 탱크는 솔직히 형님 집에서 장식하시라고.
이어폰도 써. 나, 우리 집 좁아서 장식 안 돼, 가져가.
아, 그래요?
어. 우리 집 좁아서 안 됩니다.
아, 저는 진짜 이게 필요가 없어요.
예.
저는 진짜 이거 가지고 있으면 전 이거 제가 리액션으로 부셔요. 제 방송 가서.
그래, 부시는 걸 해. 야, 이 거지 같은 뽑기 다음부터 안 해장해서.
오!
그 용도로 써.
괜찮네요. 오케이. 이거 건전지 넣으면 되는 거죠.
어. 몇 번 하다가, 저 던져버려.
네. 네. 진짜 저 주실 거죠?
아니, 다 가져가. 난.
방송 끝나고 아까 욕하시면서 막 그렇게 안 하실 거는데.
<laughs> 아니, 나 이거, 그치, 그거 할 거래도? 기부할 거래도, 기부.
저 그렇게 안 하실 거죠?
필요한 거 있어, 나 원래 뽑기는 필요한 거 가져가야 되는데, 집에 가져가면 다 버리더라고. 야, 이것도 이어폰이네. 이거 좋네. 네 여자친구하고 커플 아니야, 이거?
네.
커플로 써. 딱이다, 딱. 딱이다, 딱. 그리고 요거는 이제 커피 한 잔 딱 먹고.
아, 감사드립니다.
거지 아니야. 야, 어, 어, 어.
저 그러면은 형님, 방송을 끄시기 전에 제가 먼저 집에 갈게요. 그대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준다고 해놓고 방송 끄고 지금 방송 끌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방송 끄고
아니야. 야, 내가 아치야, 내가.
제가 볼 때 지금 방송 끄고 이거 턱형 고생했고 이러면서 이제 다 가져가신다고.
응. 에이, 밥이라도 내가 사줘야지, 뭘 내가. 야, 끝나고 빨리 챙겨. 밥이나 한 그릇 먹자. 고생했을게.
예.
어?
네.
이제 넣을 거 다 넣어.
네.
이거 챙길 거.
네.
없으면 여기 넣어버려.
네.
이거 근데 봉투 어디 거고? 이거 우동 내 거 사이에 내가 쓸 수가 있는데?
어떤 거요?
봉투가,
아, 동네 거죠. 예. 화곡동 거 다 되죠.
아, 맞다. 신월동도 있거든.
예.
와, 진짜 근데 오늘 제가 지긴 했지만, 네, 일단.
야, 그건 턱형 잘하긴 잘하네.
그쵸, 솔직히 잘했죠. 저 오늘 처음인데.
살짝 끝에 살짝 질 뻔했어.
제가 좀 솔직히 말해서 형의 핸디캡을 좀 많이 받았죠.
니 뽑기 한 6개월 하면 뽑기 방송해야 되겠다, 야. 어? 리액션 하면서 야, 뒤에 개청자들하고 같이 하면 돈 많이 안 쓰고 뽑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때? 뽑기 방송.
형님하고 나중에 또 계기가 있으면 그때 또 해요.
알았어.
예, 저는 뽑기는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왜?
의미 없어요, 이거.
재밌는데.
이게 형님 거죠? 와, 형님 건데.
아, 저, 아까 여자분 한 개 주게.
여자분?
예, 응원해줬으니까.
이거 다 주는 거 어때요?
뭘 다 줘! 한 개 골라가세요.
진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무거나 주세요.
아니, 아무개나 골라가세요, 보고.
주고 싶은 거.
주고 싶은 거야?
너무 많아요.
아, 알겠습니다.
뭘 골라야 돼?
그러면, 주고 싶은 거, 이거 가져가세요, 그러면.
네. 이거 뭐예요?
몰라요.
선풍기네?
외계인요.
선풍기인데?
그거 성냥으로 하는 선풍기예요.
아니다! 여기 혹시 저거 있어요?
뭐야?
퍼즐 마블 맞추는 거.
아, 있어요, 있어요.
그거 좋아하는데, 내 동생이.
제가 그거 필요 없어서 거기다 다 버렸거든요.
이게 제일 비싼 건데요?
예, 제가 갖다 버린 거.
이거!
예, 이거.
전화번호 주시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게 뭐야?
010.
이거 방송에 나가요.
<laughs>
이거 한 개 드릴게. 또 있을걸? 아, 두 개 드릴게요, 그러면.
진짜요?
야, 그 대신 번호를 줘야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전화번호 언제 줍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전화번호 언제 주냐고요?
전화번호요?
예, 소희짱 형님한테 번호 주세요.
100년 후에. 네?
소희짱 형님한테 번호 주세요.
에?
소희짱 형님한테 번호를 줘야 그거 두 개 가져갈 수 있고, 번호 안 주면 그거 한 개도 못
아,
한 개.
가져가요. 아니, 한 개도 못 가져가요.
번호 안 주면 한 개.
아니.
010.
아니, 부르지 마시고요. 부르면 어떡해요.
<laughs>
아, 진짜 줄 거면 내 번호를 찍어줄게, 그러면.
응, 조심히 가세요.
한번 주세요, 그러면 한 개.
더위 조심하시고요.
야, 한 개 필요 없나 보다.
화이팅!
한 개만 가져가려고 그러네. 두 개 다 가져가네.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한 개만 갖고 와요?
역시 여자는 아저씨해야 돼.
어떻게, 딱 말씀하세요.
아니야. 아, 두 개 주셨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바이! 안녕.
다음에도 여기 오겠습니다. 이게 여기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술 먹으러 온 거예요?
제 동생. 네.
동생이 하신다고요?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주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가는 뒷모습을 찍게.
저요?
예.
어떻게 이쁘게 나오네.
아, 가시면 됩니다. 빠이빠이.
오, 역시 방송을 알아. 역시 방송을 알아.
아, 가시면 된다니까, 안 가나.
오, 역시 방송을 알아.
가시면 된다.
역시 방송을 알아. 역시 방송을 알아. 우와, 역시 방송을 아는 여자야. 역시 방송을 아는 여자야. 역시.
철수합시다.
저거, 저 진짜 두 개 안 줬으면 저거 저렇게 안 해줘요.
<laughs>
저 두 개 해줬으니까 저렇게 주는 거지. 두 개 잘 주신 거예요.
약간, 아까 음료수 이거 아까운데. 아이고, 음료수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야, 그럼 밥집을.